지금 건지산 천년드림 돼지농장 퇴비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천천히 놔보세요, 천천히. 돌 하나 더 놓을까? 아까 지금.
아, 이거 지게차 좀 들어.
아, 지금 지게차로 지금 세 팔레트째 지금 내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한 세 팔레트 더 와야 하는데 조심해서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끈으로 달아가지고 묶어서 당겨가지고 지금 지게차로 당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끈을 아, 묶어갖고 이렇게 걸어서 걸어, 걸어가지고 당겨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산농협 가축분 퇴비입니다. 아, 전라북도권 내에서도 상당히 좋은 퇴비로 이렇게 우수한 질로 알려져 있거든요.